그러니까 일반고 학생이 보컬 전공을 한다는 게 쉽지가 않은 거잖아요, 사실은.
맞아요.
너 공무원이나 같은 그런 거 같은 거 할 수 있는데 왜 노래를 굳이 힘들게 하려고 하냐.
음, 약간 나이 드신 분, 그러니까 할아버지 분, 되게 먼 친척, 꼭 인서울 해야 된다, 사 년제 가야 된다. 저 너무 너무 힘들어요. 일반고도 성공할 수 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N꾸림의 첫 번째 인터뷰 고삼을 모셨습니다.
저는 고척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고삼 손정윤입니다.
실제로 친구는 제가 마음으로 키웠던 모범적이고 어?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음, 맞아요. 뭐, 음.
네, 칭찬해주려고 했는데 아주 자기가 모범적이고 진짜 운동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고 음악도 잘하고 팔방미인이었던 우리 친구인데 고등학교 갔는데 꿈을 실용음악으로 정했다고 들었어요.
음. 아, 맞아요. 원래는 피아노를 치다가 새로 꿈을 도전해보고 싶어서 노래를 배워보자 해가지고 갑자기 배우게 됐어요. 저도 갑자기 마음을 먹고 배우게 됐어요.
그러면 지금 꿈이 뭐야?
일단 가수가 되는 게 제일 큰 꿈이고, 뭐 저처럼 제가 지금 입시생이잖아요. 저처럼 입시생들을 가르치는 보컬 강사도 되고 싶어요.
어, N개의 꿈을 이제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 정윤이가 옛날에는 보컬을 하려고 했던 마음이 없었던 거잖아.
네. 아, 맞아요. 옛날에는 피아노를 그만둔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피아노는 다섯 살 때, 다섯 살 때부터 중삼 때 그만뒀고,
전공을 원래 피아노로 하려고 했던 거야?
네, 맞아요. 전공을 원래 피아노를 하려 했는데 예고에 도전을 하- 했지만 이제 아쉽게 그게 되지 않아서 실용음악으로 옮기게 됐어요.
음. 음. 그런데 원래 선생님이 생각하기에도 정윤이가 공부를 못했던 게 아닌데 음악을 한다고 했을 때 어른들이 뭐라고 했었어?
네. 어른들, 어, 거기 공부 못하는 애들만 가는 데잖아 이런 말도 들어봤고요. 실용음악과 나와서 뭐 먹고 살래 이런 말 제일 많이 들어봤어요. 심지어 저희 엄마도, 엄마도 졸업하면 뭐 할 건데 이런 말도 되게 많이 들어봤어요.
어.
근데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다 반대하실 거예요. 처음에는 진짜 뭐 물론 응원해주시는 부모님도 계시겠지만 저희 부모님이 엄한 편은 아니신데 처음에는 되게 엄하게 아 이거 하지 마, 안 돼, 거의 이 정도로 반대하셨는데 제가 진짜 이거, 이거 아니면 안 되겠다라는 의지를 보여드렸어요.
응.
그냥 뭐 그냥 밤새도록 노래만 부른다던가 아니면 진짜 계획을 딱 세우고 그것만 이렇게 연습을 해서 한다던가 이런 모습을 보여드리니까 부모님도 이제 저를 믿고 보컬을 아 배워라 해서 그때부터 학원에 다닌 것 같아요.
어, 어떻게 보였어? 어. 음. 어, 지금 고삼.
음. 고삼.
현 고삼입니다.
<laughs> 오히려 친구 주변 애들은 아, 잘해봐 약간 이런 느낌인데 약간 나이 드신, 그러니까 할아버지 분은 할아버지 친구분 되게 먼 친척 음, 되게 안, 안 좋게 보시죠.
아. 어. 아, 친척들.
네, 진짜 저, 저 너무, <laughs> 너무 힘들어요.
네.
할머니 댁 가면은 요즘엔 넌 꼭 인서울 해야 된다, 사 년제 가야 된다 이런 게 너무 심하잖아요.
어.
진짜 아직까지 그게 없어지지 않았어요.
어, 그래.
그런 실용과는 전문대가 유명한 데가 있고 제가 갈 목표 대학이 있기 때문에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주변에서도 응원을 많이 해줬으면 좋겠어요.
음.
아, 안 좋은 시선들만 바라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 그러니까 과가, 과 특성상 전문대들이 더 유명하고 훨씬 더 좋은 교수님들이 있고 잘 가르치는 곳인데 그걸 어른들은 인서울 해야 되고 사 년제 가야 되니까 <laughs> 학급으로 친다.
네. 맞아요. 음, 맞아요. 그거 사 년제 가야 되고. 이건, 응, 맞아요.
이걸 지금 바꿔야 됩니다, 음. 여러분.
진짜. 바꿔야 돼요.
현 고삼이 지금 말하고 있어요.
음.
배고픈 직업이라고 많이 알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음악, 음악이. 학교 선생님은 뭐라고 하셨어?
선생님은 처음에 보통 선생님들이 예체능에 대해서 진짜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일일이 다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처음에는 어, 왜 굳이?
음.
너 학교에서는 공부 배우는데 굳이 음악을?
음.
약간 이런 시선? 처음에는 그랬는데 다시 두 번째 상담 때 입시 요강을 보여드렸어요. 요강을 보여드렸더니 자기가 미안하다. 이제 저, 너 열심히 하는 줄 몰랐다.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일단은 인식이 약간 음악을 한다고 하면은 그냥 취미 삼아서 재미로 한다.
맞아요. 나중에 대학 가서 취미 생활로 해라. 약간 이런.
어, 그치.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은 기분이 어때요?
안 좋죠. 안 좋죠. 제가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주변에서 그렇게 하면은 약간 아 이게 진짜 하는 게 맞는 건가 싶기도 하고 가끔 슬럼프가 올 때도 있어요.
음,
가끔 현타 현타가 <laughs> 막 올 때도 있어요.
어. 똑같네. 어, 공무원 하라는 거랑 똑같잖아.
네.
너 공무원이나 같은 그런 거 같은 거 할 수 있는데 왜 노래를 굳이 힘들게 하려고 하냐.
음.
그리고 성공률 막 얘기하잖아.
성공률도 얘기하고 뭐 취업률.
취업률? 이제 보컬을 전공하는 학생한테 취업 걱정을 벌써부터 시킨다.
네, 맞아요. 그니까요.
이게 말이 되냐고요. 꿈을 자꾸 짓밟는 어른들에 대해.
맞아요. 좀 인식을 바꿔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치, 그치. 그러면은 음악으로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굳게 다짐을 아 확실합니다.
확실하게 얘기해줘.
저는 음악으로 성공을 할 겁니다.
보컬 입시를 하는 본인들도 약간 자신이 없어 하는 것 같아, 대부분 학생들이.
네, 주변에 워낙 노래를 잘하는 분들도 많고 보컬이 진짜 쉬운 게 아닌 게 경쟁률이 어마어마해요. 웬만한 성적으로 가는 대학보다 더 치열하다고 보면 돼요.
왜 치열해, 그렇게?
뭐 아무래도 저는 공부를 안 하진 않지만 공부를 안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이렇게 주변에서 대학을 많이 가라고 하니까 그냥, 그냥 다 시험 보러 오러, 오는 것 같아요.
음.
그냥 노래방에서 자기는 노래 좀 부른다, 어, 너 노래 좀 부르네? 이런 애들 <laughs> 어, 어, 나 좀 부르나? 나 좀 잘 부르나? 이런 애들 다 시험 보러 오는 거죠. 그래서 이게 몇백 명 이렇게 돼가지고 입시생들은 이제 차이점을 두기 위해서 작곡을 하는 거나 자가 반주 이렇게 피아노를 치면서도 기타를 치면서 노래를 부르거나 그렇게 많은 노력을 하죠.
아, 음, 음, 음.
어, 그만큼 허수가 많다는 것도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어요?
알고 있죠. 네.
<laughs> 알고 있어?
<laughs> 근데 일반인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음.
입시생들은 거의 알고 있는 편.
음, 그러면 예고 친구들이랑 일반고 친구들이랑 어떤 차이가 있어?
네. 저는 그냥 이렇게, 그냥 그렇게 생각해요. 좀 더 빨리 배운다? 약간 근데 별로 차이점은 없는 것 같아요.
음.
저희 보컬 선생님도 일반고 많이 대학 보내셨고 예고나 물론 뭐 아현이나 이런 데 나오면은 물론 거기서도 많이 배웠겠죠. 근데 저는 자기들끼리 안 좋은 습관을 들일 수도 있다 약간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반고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네, 저는 일반고 간 걸 후회하진 않습니다.
어, 어, 어. 어, 딱 팩트 날려줬어요, 지금.
음, 후회하지 않아요. 네. <laughs>
그러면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나요?
수시나 정시 입시를 위해서 이제 대학을 꼭 가기 위해서 연습도 많이 하고 녹음도 이제 해보고, 그러니까 제가 부르는 목소리를 전 잘 몰라요.
음.
그래서 녹음을 많이 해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 목소리가 어떻게 들리는지 많이 녹음도 해보고 레슨도 받으면서 열심히 수시 준비를 할 것입니다.
음. 자기 노래를 들어보고 내 목소리를 좀 해석해보고 이런 과정들이 좀 나다움을 찾는 시간인 것 같아.
네. 아, 맞아요.
어, 되게 귀중한 시간이고 정윤이가 진짜 합격해서 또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저도 또 나왔으면 좋겠네요.
<laughs> 지금 첫 번째 N꾸를 <laughs> 만나본 거니까 네, 우리 또 힘들어하는 고삼들, 입시 준비하고 있는 고삼들에게 한마디.
아, 영광입니다. 네. 아, 지금, 지금 코로나가 진짜 언제 끝날지 모르겠어요. 저는 한 오월달, 유월달쯤이면 끝낼 줄 알았거든요, 솔직히.
음. 나도, 나도.
근데 계속해서 이게 퍼지다 보니까 특히 고삼은 진짜 제일 힘들 거예요. 아마 제일 힘든 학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처럼 입시 준비하는 실용음악과뿐만 아니라 그냥 입시 준비하는 모든 고삼 여러분들께 응원을 하고 싶습니다. 진짜 화이팅 하세요.
<laughs> 응원을 너무 이렇게 응원.
<laughs> 음, 화이팅, 화이팅! 고, 고삼 화이팅!
그냥 고삼이라는 말로 너무 눈물이 고일 것 같아. <laughs> 지금 약간 눈물 고여 있어요, 진짜로.
<laughs> 진짜 약간 들썩들썩 거리는 것 같아요.
<laughs> 전국에 있는 고삼들 화이팅!
네, 고삼 화이팅!
일 학년 때도 제가 체육 가르쳤고 삼 학년 때도 체육 가르쳤는데 진짜 좋은 학생이었거든요.
맞아요. 삼 학년 때도 가르쳤어요.
정윤이랑 나중에 노래 한번 같이 하자 얘기를 이렇게 하다 하다가 언제 하기로 했지?
아, 그때가 언제인지 기억도 안 나요. 진짜 기억도 안 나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얘기했던 것 같아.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 고삼이 됐어요.
<laughs> 이 년이 지났어요.
<laughs> 네, 그래서 아이유의 티처 노래를, 그쵸, 진짜 띵곡.
티처. 띵곡이죠, 띵곡.
선생님의 마음과 제자의 마음을 담아서 부른 노래를 해림 seaforest 커버 영상으로 이제 남기려고 하니까 많이 봐주시고.
네. 많이 봐주시고. <laughs>
<laughs> 그럼 여기까지 N꾸림의 N꾸를 찾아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나와준 정윤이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진정한 N꾸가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도 계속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부탁드릴게요.
바이!
안녕.
Teacher 가르쳐줘요. 누구보다 행복하게 살래요. 지금처럼.
이렇게 말해요.
우리는 서로 다른 꿈을 꾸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N을 꿈꾸는 이야기를 존중해주세요.